안녕하세요. 홈데이즈 홈지니 윤미라입니다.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, 경기도 여주시 전봉동이라는 이제 곳에 나왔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. 불과 제가 작년에 소개시켜 드릴 때만 해도 저쪽 안쪽에 일 차였는데 지금 이 차예요. 이 차인데 두 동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끝! 두 동으로 끝입니다. 두 동 안내해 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시면요, 여기 지금 제가 가리키는데 우측에 한 동, 그 다음에 제가 사선으로 지금 손으로 가리키는데 한 동, 아직 내부 마감은 안 됐거든요. 전봉동 현재 여기 전원마을 단지는 이제 끝이라고 이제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입주하셔서 이제 거주하시고 있는 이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요 집은 안에 내부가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집을 안에 내부를 보여드릴 텐데 현재 여기는 계약이 됐어요. 이 집 내부를 보시고 나셔서 안에 내부 마감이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가니까